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수만 명의 관중 앞에서 골을 넣는데 익숙한 선수가 단 한마디로 미국 전역을 멈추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나는 이 상금 십사억 원 전액을 병마와 싸우고 있는 아이들에게 기부하고 싶다. 바로 손흥민입니다. 그는 단순히 축구장에서 빛나는 선수일 뿐만 아니라 세상을 감동시키는 마음까지 가진 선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팔 일 LAFC와 세인트루이스 시티의 경기는 바로 이 감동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게 한 경기였습니다. 이날 에너자이저 파크는 이만 명 이상의 관중으로 가득 찼습니다. 경기장 분위기는 시즌 결승전처럼 뜨거웠습니다. 그때 LAFC는 삼 연승을 기록 중이었고 승리만 하면 사 연승을 달성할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팬들과 팀 모두가 시즌 내내 기다려온 순간이었습니다. 경기 시작부터 손흥민은 왜 자신이 세계 최고의 스타들인 모하메드 살라나 킬리안 음바페와 비교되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번개 같은 드리블과 스피드는 세인트루이스의 수비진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이십삼 분 빠른 패스 플레이를 받아 손흥민이 정확한 대각선 슈팅으로 선제골을 터뜨리자 관중석은 폭발했습니다. 함성은 경기장을 울렸고 팬들은 자리에서 뛰어오를 듯한 환호성을 보냈습니다. 이 골은 단순한 득점이 아니라 팀 전체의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이후 부앙가는 멀티골을 기록하며 LAFC의 삼, 영 승리를 완성했고 팀은 사 연승을 달성했습니다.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리자 LAFC 선수들은 포옹하며 기쁨을 만끽했고 관중들은 박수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손흥민이 동료들과 함께 미소 짓는 모습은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켰습니다. 그는 골을 넣었을 뿐만 아니라 팀 전체에 자신감을 불어넣고 침착함과 결의를 유지하도록 도왔습니다. 브이아이피석에서 관찰하던 존 소링턴 LAFC 구단주는 손흥민을 주목했습니다. 그는 냉철하고 재정적 효율성을 중시하는 사람으로 유명하지만 손흥민 덕분에 LAFC는 새로운 활기를 얻었습니다. 손흥민의 합류 이후 티켓 판매는 삼십오 퍼센트 증가했고 이름이 새겨진 유니폼은 단 이 개월 만에 십이만 장 이상 팔려 구단 역사상 MLS 최고 기록을 세웠습니다. 경기 후 모든 사람이 승리의 기쁨에 젖어 있을 때 존 구단주는 손흥민을 사무실로 불렀습니다. 구단주는 평소와 다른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손, 너는 팀에 너무 많은 것을 가져다 주었어. 너의 공헌에 대한 보상으로 십사억 원을 주고 싶다. 모두는 손흥민이 기꺼이 이 거액을 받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잠시 침묵한 후 눈빛을 굳게 하고 감동적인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구단주님, 이 승리는 제 혼자의 것이 아닙니다. 저는 이 십사억 원 전액을 자선에 쓰고 싶습니다. 제가 선택한 곳은 테네시주 멤피스에 있는 세인트 주드 아동병원입니다. 이곳에서 수천 명의 아이들이 난치병과 싸우고 있습니다. 이 금액이 아이들과 가족들에게 희망을 주기를 믿습니다. 그 말에 사무실은 고요해졌습니다. 실용적이고 냉정하기로 유명한 존 구단주는 순간 코끝이 찡해졌습니다. 그는 손흥민이 단순한 축구 스타가 아니라 진정한 리더임을 깨달았습니다. 이틀 후 손흥민은 직접 세인트 주드 아동병원 이백육십이 데니 토마스 플레이스, 멤피스 테네시를 방문했습니다. 언론과 병원 관계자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손흥민은 십사억 원 상당의 수표를 에밀리 카터 병원장에게 전달했습니다. 손흥민이 수표를 건네며 아이들에게 따뜻하게 미소 짓는 순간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간호사와 부모들은 울컥했고 아이들은 손흥민의 이름을 외치며 손을 흔들었습니다. 몇몇 아이들은 Thank you son 이라고 적힌 엉성한 그림판과 공 모양 그림을 들고 있었습니다. 이 장면은 곧 에스엔에스에서 폭발적으로 퍼졌습니다. 이십사 시간 만에 조회수 천오백만 회, 수십만 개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이에스피엔은 손흥민을 이타적인 리더라고 칭했고 뉴욕타임스는 손흥민 경기장에서 아동병원까지 그의 마음은 결코 빛나기를 멈추지 않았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미국 언론을 놀라게 한 것에 그치지 않고 스포츠 스타의 사회적 책임에 대한 논의를 촉발했습니다. 이에스피엔의 한 해설자는 방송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LAFC를 위해 골을 넣은 것이 아니라 수백만 사람의 마음속에 골을 넣고 병마와 싸우는 아이들에게 희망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손흥민은 십사억 원을 개인적 상금에서 사회적 생명으로 바꾸었고 축구 경기의 승리를 인간 승리로 전환시켰습니다. 그 순간 한국인뿐 아니라 전 세계가 그를 존경의 눈빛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손흥민의 십사억 원 기부 소식은 미국 전역에 순식간에 퍼졌고 언론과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에스피엔은 그의 행동을 두고 이타적 리더라는 타이틀을 붙였고 뉴욕타임스와 월스트리트저널은 각각 장문의 기사와 자극적인 헤드라인으로 손흥민의 선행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수많은 소셜미디어 게시물에서 팬들은 이것이 진정한 승리다, 손흥민은 골만 넣는 선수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까지 얻었다라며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단순한 축구 스타를 넘어 사회적 영향력을 가진 공인으로서 손흥민의 위치가 확고히 자리 잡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이야기는 단순히 기부금 전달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LAFC 팬들과 구단 내부에서는 손흥민의 리더십과 팀 케미스트리가 눈에 띄게 달라졌다는 분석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플레이는 단순한 득점과 어시스트를 넘어 동료들의 경기 집중력과 자신감을 극대화시키는 역할을 했습니다. 실제로 이번 경기에서 LAFC는 슈팅 정확도 칠십팔 퍼센트, 패스 성공률 팔십사 퍼센트라는 높은 팀 기록을 달성했으며 손흥민이 직접 관여한 공격 상황에서 만들어진 찬스의 성공률은 무려 구십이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기술적 능력뿐 아니라 그의 존재 자체가 팀의 전략적 안정감을 높이고 있음을 보여주는 수치였습니다. 더욱이 경기 전후로 측정된 팬 참여 지표 역시 놀라웠습니다. 경기 당일 LAFC 공식 SNS 계정의 팔로워 수는 전일 대비 육 퍼센트 증가했고 경기 하이라이트 영상은 이십사 시간 만에 천이백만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유니폼 판매량은 단기간 내 십오 퍼센트 증가했고 손흥민 관련 굿즈는 전년 대비 이 배 이상 팔렸습니다. 이러한 수치는 단순히 축구 기술을 넘어 한 선수의 이미지와 가치가 팀 전체와 리그에 얼마나 큰 상업적, 사회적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손흥민의 기부 결정은 구단 내부 분위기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존 소링턴 구단주는 이후 가진 기자회견에서 손흥민의 이번 행동을 보면서 나는 진정한 리더란 단지 골을 넣는 것이 아니라 팀과 사회를 위해 올바른 선택을 하는 사람임을 깨달았다. 나는 LAFC가 그의 존재로 인해 한층 성숙해지고 있음을 느낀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발언은 구단 내부뿐 아니라 MLS 전반에 큰 파장을 일으켰고 여러 구단들이 선수들의 사회적 참여와 리더십을 재조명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편 멤피스 세인트 주드 아동병원에서는 손흥민의 기부로 구체적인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병원 측은 전달받은 십사억 원을 긴급치료와 의료 장비 구입, 환자 가족 지원 프로그램에 즉시 사용했으며 이를 통해 수천 명의 어린 환자와 가족들이 치료 환경 개선 혜택을 받았습니다. 현장에서 직접 아이들과 소통하며 웃음을 나눈 손흥민의 모습은 사진과 영상으로 전 세계에 퍼지며 수많은 기부 참여와 후원자 증가로 이어졌습니다. 손흥민의 행동은 미국 사회에서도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경쟁과 개인주의가 강한 문화 속에서 한 스포츠 스타가 대규모 상금을 거절하고 사회적 선행으로 전환한 사례는 극히 드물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선행은 단순한 자선이 아니라 스포츠 스타의 영향력을 통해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문화적 사건으로 평가되었고 많은 언론은 이를 스포츠와 인류애의 연결점이라 칭했습니다. 그리고 한국 사회에서는 손흥민의 기부를 두고 정지의 정신이라는 문화적 해석이 더해지며 자긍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한국인들은 손흥민이 보여준 타인을 먼저 생각하는 행동을 자연스러운 삶의 방식으로 받아들였고 해외 언론에 이게 바로 한국인의 삶인가라는 질문에 수많은 한국인들이 자부심 어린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실제로 에스엔에스상에서 손흥민 관련 해시태그와 댓글은 한국과 미국, 유럽을 아우르며 폭발적인 반응을 이어갔습니다. 손흥민의 영향력은 경기장에서의 기록과 통계를 넘어 사회적 가치와 팬 심리에까지 깊게 스며들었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오 시즌 엠엘에스에서 십팔 골 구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 내 최다 공격 포인트를 올렸고 동시에 사회적 메시지를 전하며 팬과 지역사회, 나아가 전 세계에 감동을 전달했습니다. 단순한 골잡이가 아닌 영향력 있는 리더로서 자리매김한 것입니다. 이번 사건은 스포츠와 사회, 그리고 팬 경험이 서로 맞물려 어떻게 큰 파급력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교과서적 사례였습니다. 손흥민은 경기장에서 보여준 기술과 전술적 지능으로 팀 승리를 이끌었을 뿐 아니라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으로 리그와 팬들에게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손흥민의 이야기는 단순한 한 경기나 한 시즌의 기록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의 행동과 성취는 팀, 리그, 팬들, 그리고 지역사회에까지 깊은 파장을 남겼습니다. 멤피스에서 세인트 주드 아동병원 아이들과 만난 순간은 단순한 기부가 아니라 스포츠 스타가 사회적 책임과 영향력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실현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 장면이었습니다. 현장에서 촬영된 사진과 영상은 전 세계 뉴스 채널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실시간으로 퍼졌고 수백만 명이 그의 선행을 목격했습니다. 손흥민이 기부한 십사억 원은 병원 측의 실질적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의료 장비와 긴급 치료 지원은 기존 시설의 한계를 극복하는 데 크게 기여했고 환자 가족 지원 프로그램 확대는 심리적 안정과 치료 효율성 향상에 도움을 주었습니다. 실제로 병원 내부 통계에 따르면 손흥민 기부 이후 병원 방문 환자와 가족들의 만족도 지수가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으며 후원자와 기부 참여율 역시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손흥민의 단순한 행동이 직접적인 사회적 성과로 이어진 셈입니다. 한편 LAFC 내부에서는 손흥민의 영향력이 경기장 안팎에서 동시에 나타났습니다.
팀 전략과 전술에 있어 그는 단순한 공격수 이상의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그의 위치 선정, 패스 선택 속도 조절 등은 동료 선수들의 움직임과 연결되며 공격 패턴을 보다 다양하고 효율적으로 만들었습니다. 통계적으로 살펴보면 손흥민이 관여한 공격 상황에서 팀의 슈팅 성공률은 구십이 퍼센트에 달했고 그의 존재로 인해 팀 전체 패스 성공률과 공격 전개 속도도 눈에 띄게 상승했습니다. 이는 손흥민이 단순히 득점력뿐 아니라 전술적 리더십으로 팀 성과를 극대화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그의 영향력은 팬 경험과 구단 수익에도 직접적인 효과를 미쳤습니다. 경기 후 에스엔에스 팔로워 수 증가, 유니폼 판매 급증, 굿즈 매출 상승 등은 손흥민이 단순히 경기력으로만 가치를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브랜드 가치와 팀 경제적 성과에도 막대한 기여를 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팬들이 경기장에서 그의 플레이와 선행을 함께 경험하며 형성된 공동체 감각은 LAFC의 팬 충성도와 경기장 참여도를 높이는 데 결정적 역할을 했습니다. 미국 언론과 전문가들은 손흥민의 사례를 두고 스포츠와 사회적 책임의 모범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경쟁과 개인주의가 강한 문화 속에서 한 선수의 자발적인 선행이 공공의 인식을 바꾸고 사회적 논의를 촉발하는 힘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이에스피엔, 뉴욕타임스, 월스트리트저널 등은 그의 행동을 집중 보도하며 스포츠 스타가 단순한 경기력 이상의 사회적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한국 사회에서는 손흥민의 행동이 정신과 연결되며 큰 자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공동체와 타인을 우선하는 행동은 한국 문화의 핵심 가치 중 하나로 손흥민의 선행은 이를 세계에 알리는 상징적 사례가 되었습니다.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수많은 한국 팬들이 손흥민의 이름과 행동을 칭찬하며 그의 이야기를 한국인의 마음과 가치관을 보여주는 사례로 소개했습니다. 결국 손흥민의 이번 행동과 성취는 여러 층위에서 의미를 지닙니다. 경기장에서 그는 LAFC를 승리로 이끌었고 통계적 기록과 전략적 기여로 팀 성과를 극대화했습니다. 사회적으로 그는 수천 명의 어린이와 그 가족에게 실질적 도움을 제공하며 스포츠 스타로서의 책임과 영향력을 구체화했습니다. 상업적으로 그는 구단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팬 참여와 충성도를 강화했습니다. 문화적으로 그는 한국인의 정정신을 세계에 알리며 글로벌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최종적으로 손흥민은 단순한 축구 스타를 넘어 LAFC와 MLS, 그리고 전 세계 팬들에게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경기장에서 보여준 기술과 전략, 경기 밖에서 실천한 인간적 가치, 그리고 팬과 사회에 미친 긍정적 영향까지 모두 합쳐 그는 팀의 승리뿐 아니라 사회적 승리까지 이끌어낸 진정한 리더임을 입증했습니다. 손흥민이라는 이름은 이제 단순한 골 기록을 넘어 승리와 희망, 인간애를 상징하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영향력은 앞으로도 팀과 리그, 그리고 팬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을 것입니다.